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의 한팀장입니다. 서울 구로구 개봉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하철 1호선 개봉역 6분 거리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올투룸 현장입니다. 개봉동에서 역세권의 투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데요. 분양가격 2억대에 나와 있고요. 실입주금 6천이면 입주 가능한 투룸 현장입니다. 입주금이 적으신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거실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입니다. 빌트인 냉장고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긴 메인 화장실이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3m가 나오고 있습니다. 열자장롱 들어갈 수가 있고요. 세탁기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2m 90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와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개봉역 도보 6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잔여세대 2세대 남아 있습니다. 분양가격 2억대 나와 있고요. 실입주금 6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개봉동 역세권의 최저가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